농담 이제 그만하고. 하여튼 반갑습니다. 인사드릴게요. 네. 그 여러분 뭐 파이데이아 뜻이 뭔지 아시죠? 파이데이아. 칠판이 없구나. 그리스어로 쓰면 잘난 척 좀 할게요. 파이데이아. 그리스어로 쓰면 여기. 아니 아니 그, 그 부담스러워요 그거. 맞나 모르겠네. 아마 제가 그리스어 이번에 원고 쓰느라고 그리스어랑 라틴어, 히브리어 이런 거 배우고 있는데 요거예요, 요거. 파이데이아. 네, 처음 보시죠? 이 정도면 그냥 외워두세요. 그냥. 이것만 알면 돼요. 어디 가서 딱 가서 아, 파이데이아는 하면서 그리스어로 한번 딱 써주세요. <laughs> 다른 거 몰라도 돼요. 그래서 파이데이아는 뭐냐면 뜻이 그, 여러분 그 혹시 고대 그리스에서 그 폴리스 아시죠? 폴리스에서 행해지던 교육이, 교육이에요. 지금 우리나라 교육은 사실 우리나라 교육도 목적이 뭐죠? 뭐 목적은 좀 그럴싸하잖아요. 표현은 뭐 전인 교육을 해서 뭐 자아를 찾고 어쩌고저쩌고 하는데 뭐 다들 이 모양이긴 하지만 어쨌든 표현은 그런데 어떤 고대 그리스라는 곳은 고대 그리스의 폴리스의 교육과 문화는 아니 고대 그리스의 폴리스의 문화는 사실 지금도 세계를 지배하고 있잖아요. 그게 이천오백 년, 삼천 년 전에 그들이 세웠던 게 뭐죠? 민주주의, 그렇죠? 뭐 투표 그런 것도 있고 막 어떤 인문학 이런 것들이 아직도 그 서양 문화의 근간을 형성을 하고 있고 동양도 영향을 크게 미치고 있죠. 그래서 어 그냥 우리나라가 지금 하고 있는 교육과는 좀 굉장히 다른 의미의 교육이 바로 그 파이데이아라고 그들은 불렀어요. 페다고지라는 말 들어보셨죠? Pedagogy. 그게 뭐 교사라는 뜻인데 역시 그리스어예요. 그리스에서 나온 말인데 그 모든 그래서 파이데이아라는 것은 뭐냐면 그 고대 그리스 폴리스에서 가장 이상적인 시민을 기르기 위한, 그렇죠? 이성적 판단 능력이 있고 철학적 사고방식을 가지고 있고, 그리고 근데 우리나라 조선시대는 어땠나? 조선시대 인문학은 단점이 선비들이 전쟁이 일어나면 싸우지 못하잖아요. 근데 또 그것도 되게 잘못된 거거든요. 왜냐면 저기 뭐 중국 같은 경우 가도 왕양명 같은 경우 보면 장군이면서 인문학자이기도 하고 그런데 고대 그리스의 인문학은 어, 철학을 하고 수학을 하고 이성적 사고 능력을 가지고 이러는 어떤 인문학 교육이 있지만 한편으로 이들은 다 중잡 보병, 보병이 있어. 중장갑으로 무장한. 그래서 그 폴리스의 침략이 되면 어떻게 하죠? 시민들이, 이 교육을 받은 시민들이 다 나가서 적을 퇴치하고, 뭐 페르시아 마라톤 전투에 참여했던 사람들도 다 그, 아, 기억 아시죠? 마라톤 전투 삼백 영화. 그래서 그 있잖아요. 무슨 은색 팬티 입은 남자가 그 페르시아 왕 크, 크, 크세르 뭐 크세르 크레 크세 하여튼 크시 있는데 크세르 크레스인가 하여튼 좀 어려워요. 근데 그 왕이 하고 그 스파르타 왕이랑 싸우잖아요. 그런데 이제 스파르타는 뭐 이런 파이데이아는 없고요. 파이데이아는 주로 아테네에서 했던 건데 그 어떤 그런 이제 마라톤 전투, 가장 유명한 삼백보다 더 유명한 마라톤 전투에서 그 고대 그리스가 수적 열세에도 불구하고 페르시아, 그 당시 지금으로 따지면 뭐 미국을 이긴 거죠. 미군을. 어, 그런 어떤 전투를 벌인 그 시민들이 다 이 파이데이아를 받은, 교육을 받은, 그걸 통칭해서 고대 그리스의 교육을 파이데이아라고 하고, 이 파이데이아 교육을 받은 사람은 대표적인 사람이 뭐 소크라테스, 플라톤, 다 우리가 아는 사람들이에요. 그 우리가 익히 공부하는 사람들, 거기서 나온 파이데이아. 그래서 이제 이 파이데이아가 이제 고대 로마로 넘어가서, 고대 로마도 역시 대단한 나라죠. 그렇죠. 고대 로마로 넘어가서 거기서 이제 키케로가, 로마가 그리스 짝퉁이거든요. 다 그리스 거 베껴서 하는데, 에, 뭐 심지어 신들, 뭐, 뭐 주피터 이런 것도 다 그리스 거 따다가 이름만 바꿔서 하는데, 키케로가 이제 고대 로마 최고 인문학자잖아요. 키케로 아시죠? 스파르타쿠스 혹시 보셨어요? 영화? 아니, 미, 미드. 책만 읽으시구나. 그러면 책으로 따지면 스파르타쿠스 전쟁이라는 책 한번 읽어보셨어요? 책도 안 읽으시고, 그러면 이제 교육만 하시는군요. 아니, 이건 한국 교육과 다를 바가 없잖아요. <laughs> 책을 읽으시면서. 예. 그래서 그 스파르타쿠스라고 고대 로마 시대에 노예 반란이 일어나고 뭐 그 시대의 배경인데, 예, 누구죠? 이 키케로 친구가 누구죠? 카이사르. 카이사르 여자친구는 클레오파트라. 아시는 거죠? 그렇죠? 근데 너무 어렵나요? 아, 이쯤은 다 <laughs> 할 줄 알고 왔는데 죄송합니다. 예, 쉽게 할게요. <laughs> 아무튼 그래도 뭐 여러분들의 인문학 수준은 거의 한국 최고이기 때문에. 근데 제가 좀 너무 진도가 높은가 봐요. 근데 아무튼 그 고대 로마의 키케로가 어떻게 하죠? 창피한 거예요, 너무나.
다 그리스 짝퉁이니까 야 우리도 우리만의 뭔가 인문학이 있어야 되지 않겠냐. 그래서 나온 게 후마니타스. 후마니타스. 사실은 그래서 후마니타스, 우리는 이제 우리나라는 라틴어로 후마니타스라고 많이 얘기하잖아요, 인문학을. 그렇죠? 그런데 그 인문학은 사실은 파이데이아의 짝퉁이다 라고 보시면 돼요. 키케로가 뭐 하나 집어넣죠. 그래서 또 기억이 안 나게 뭐 비투르였나? 그래서 뭐 덕을 더 키우는 뭐 고대 그리스와 달리. 그런데 그런 얘기인데, 그래서 제가 이 단체 이름을 파이데이아로 지은 거예요. 그래서 우리나라의 기존의 교육과 다른 인문학에 기반한 정말 소크라테스와 플라톤을 길러낸 이런 교육을 한번 하고 싶다. 그런데 이제 교육청에서는 안 받아주니까 우리 교과부에서, 우리 교과부 굉장히 주관이 뚜렷하잖아요. 그렇죠? 해방 이후로 지금까지 뚜렷한 주관을 가지고 한치의 물러섬도 없이 늘 똑같은 교육을 하잖아요. 그렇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너무 주관이 세시기 때문에 좀 인정을 해드려야 돼요. 인정해드리고, 뭐 그럼 뭐 내가 그냥 작게 시작하면 되지. 그렇게 해서 이제 장효석 대표님이랑 얘기해서 시작한 게 파이데이아인데, 파이데이아의 뿌리는 사실은 또 우리 팬카페 폴레폴레 있어요. 여러분 다 폴레폴레 가입하셨잖아요. 그렇죠? 폴레폴레. 제가 한 삼 년 전이었을 거예요. 이천십일 년. 이천십일 년도 이월, 일월 달인가? 그때 한참 뭐 이렇게 우리나라 십 대 재벌 하시는 분이 와서 막 자기 자식 좀 가르쳐 줄 수 없겠냐, 재벌 삼 세들 막 그런 제안을 제가 받았을 때 어디 저기 서울에 있는 한 쪽방촌 목사님이 이 메일을 그날 밤에 보내주셔가지고 우리 애들을 좀 가르쳐달라. 그래서 황희철 대표랑 같이 갔었죠. 가서 아, 여기 인문학 교육이 필요하겠구나라고 시작을 했던, 처음에 두 명으로 시작을 했죠. 두 명으로 시작을, 저랑 황희철 대표가 시작을 하고 교사들을 모으고 그렇게 하다 보니까 폴레폴레 전국 막 서울에 몇 군데 막 대전, 대구 막 제주도 막 뭐 이렇게 막 너무너무 많이 생겼잖아요. 지금 교사가 폴레폴레에서 이 인문학 가르치는 교사가 매주 봉사하시는 분이 제가 알기로 지금 뭐 한때 가장 많을 때 이백 명까지 갔다가 지금은 조금 이제 이것도 역시 제가 활동을 하다 보면 또 많이 줄어드세요. 그래서 지금은 뭐 백, 한 이십 명까지 줄어들었더라고요. 그런데 한참 많이 갔던 이백여 명까지 갔다 처음, 처음에 두 명으로 시작해서 계속 상승해서 이백여 명 갔다가 또 여러 가지 제가 활동 못하고 막 이러다 보니까 갑자기 조금씩 줄면서 지금 한 백이십여 명 갔는데, 이제 폴레폴레 같은 경우는 그래요. 제가 어떻게 생각하냐면 폴레폴레는 어떤 순수한 팬카페고 내가 폴레폴레 우리 회원분들한테는 어떤 의무라든지 의무 같은 걸 줄 수 없다고 생각을 해요. 이것은 와서 그냥 제가 좋아하는 일을, 일을 하시고 즐기시는, 쉽게 말하면 일종의 친목단체죠. 친목. 그래서 친목단체가 그냥 넓어진 거에 불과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폴레폴레에는 전혀 부담을 줘서는 안 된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다 보니까, 그리고 뭔가 좀 전문적인 게 필요했어요. 이게 참 좋은 교육인데 이걸 좀 전문화를 시키고 싶다. 그래서 대학교 교수들도, 대학교도 참여할 수 있고, 대학교 연구소, 정부 기관도 참여할 수 있고, 그래서 저소층 공부방, 폴레폴레에서는 저소층 공부방 아이들만을 대상으로 한다면 뭔가 저소층 공부방 소장님들을 교육시켜서 그분들을 바꾸는, 그러니까 좀 약간 프로틱한 거죠. 폴레폴레가 그냥 어떤 뭐라고 할까요? 단순한 이제 봉사 위주라면 여기는 약간 좀 프로 정신을 가진, 그래서 이걸 토대로 해서 어떤 매니저나 이런 것들을 직업화할 수도 있고, 그렇게 해서 미국에 여러분 혹시 티에프에이라고 아세요? Teaching of America, 웬디 콥이 만든. 여러분들 너무 봉사를 열심히 하시느라 책 읽을 시간이 없으시면 교육에 좀 관심을 가지셔야 되는데, 앞으로 제가 이제 이 책만 쓰면 내년에 활동을 좀 많이 하면서 이런 거 좀 강의 좀 많이 해서 파이데이아랑 팬카페 많이 올릴 거예요. 이런 기초 상식, 아, 기초 상식은 아니고 우리나라에서 이걸 알고 있는 사람은 극히 드물어요. 드물어서 고급 정보라고 할 수 있겠죠. 귀한 정보를 좀 많이 제가 오픈을 하려고 하는데 좀 책을 좀 끝내야 돼서 지금 너무 힘들어요. 책이. 보면은 막 다른 연예인들은 막 팬카페에서 조공도 하고 막, 막 맛있는 거 막 산삼도 챙겨주고 그러는데 나는 막 산에서 죽으라고 하면서 막 팬카페에 막 운영진들 와서 밥 사달라고 막 내가 맨날 밥 사주고 내가 맨날 위로하고 막 이게 막 팬하고 막 우리가 바뀐 것 같아. 어? 지난번에도 막 그 지방의 한 리더분 너무 힘드시다 그래서 한 시간 동안 밥 힘들어 죽겠는데 막 전화로 막 성, 위로해드리고 막 맨날 밥 사고 막 뭐 언젠가 지난번에는 이렇게 몇 분 오셨는데 밥 사드리고 나니까 그 저녁 비용이 한 삼십만 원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아니 제가 좀 무리하게 했어요. 스페인 음식점을 가가지고 <laughs> 메뉴 제일 싼 게 막 삼만 이천 원 막 이래 대여섯 명 먹었으니까. 근데 아니 뭐 제가 뭐 제가 뭐 조공을 받을 처지겠어요. 말도 안 되지만 뭔가 그 있잖아요. 주면 좀 돌아오는 거. 제가 삼십만 원 쓰면 뭐 한 뭐 만 원짜리라도 그쵸 뭐 하나 좀 어, 그 있잖아요. 뭐 홍삼 캔디라도 좀 하나 사주고 있어야 되는데 없어요. 그래서 팬카페가 정말 그 너무 심해. 심해. 내가 아 내가 너무 아 내가 너무 좀 밑지는 것 같다. <laughs> 아 그렇잖아요. 그렇잖아요. 뭐 강사료도 다 기부하고 막 <laughs> 아무것도 뭐 받는 게 하나도 없어가지고 제가 너무 버릇을 잘못 들이고 있나. <laughs> 아, 뭔가 나도 좀 연예인들처럼 뭔가 너무 높이 있고 멀리 있고 그렇잖아요. 감히 연락도 못하고 누군가를 몇 단계를 거쳐야 되고 <laughs> 올 때 좀 뭐 싸두고 와야 되고 도시락 안 사, 뭐 수제 명품 막 도시락 안 싸주면 안 만나죠. <laughs> 농담입니다. 네, 근데 아무튼 그렇게 해서 이제 폴레폴레 카페에서 인문학 봉사가 사실 기적이라고 생각해요. 여태까지 세상에 알려지진 않았지만 뭐 오해도 많이 받았어요. 왜 이런 걸 하냐부터 시작해서 중간에 떨어져 나간 파들도 있었고요. 교사들이 따로 단독으로 폴레폴레 인연을 끊고 행동하는 파도 있어요. 그 파라기보단 그 계열. 왜냐면은 제가 전국으로 넓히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반발을 하는 거예요.
음.
우리들만의 순수한 봉사가 돼야지 전국으로 넓히면 안 되지. 나는 이해가 안 돼서 아니, 아니 당신들보다 더 순수할 텐데 다른 사람들도 왜 자기들만 순수하다고 그래갖고 결국 버림받았어요. 저랑 황희철 대표가 버림받고 아이를 딱 그래서 참 별 일을 다 겪고, 그리고 어떤 봉사지에서는 저희가 쫓겨나기도 하고 일 년 육 개월 동안 봉사했던 데서 쫓겨나기도 하고 참 아픔이 많았는데, 이 아픔이 많은 만큼 이제 알아주시는 분은 없고 오해는 쌓이고 계속 막 이지성 작가가 이거를 뭘 도대체 하려고 하는지 자기 이익을 위해서 한다. 아니 내가 맨날 사주는데 자기 이익을 위해서 <laughs> 아무도 안 알아주는. 그냥 해보고 싶었어요. 네가 한번 내 자리에서 한번 해봐. 근데 그래도 감사하게도 벌써 내 몇 달만, 두 달만 있으면 사 년 차가 되잖아요.
음.
그렇죠. 아, 삼 년 차, 사 년 차가 사 년 차. 되게 감사하죠. 사 년 차 동안 너무 가슴 아픈 일도 많았고, 그동안 뭐 제가 심각한 배신도 겪어가지고 팬카페를 떠날, 탈퇴할 생각까지 하고 없앨 생각까지 되는 여러 가지 위기 상황이 많았지만, 그래도 참 감사한 게 거의 내년 좀만 사 년 차가 되는데 계속 이것을 기쁘게 해주신 분들한테 너무 감사하고, 또 저한테도 고맙고, 왜 그러냐면 이렇게 힘들거나 뭐가 이렇게 있으면 저도 그만둘 줄 알았는데 이상하게 하게 되더라고요. 계속. 그래서 감사하고, 그리고 그런 것들이 기반이 돼서 이렇게 전문적인 어떤 단체, 한국의 교육을 바꾸자라는 걸 모토로 하는 그런 파이데이아까지 성립이 돼서 너무 기쁘고, 또 파이데이아가 이렇게 시작을 했는데 너무 많은 분들이 참여해 주시고, 그리고 공부방을 또 개척하시는 분들이 생기고, 이런 것들을 보면서 우리가 사실은 파이데이아가 정식 오픈을 안 했어요. 정식 오픈을 저는 제 개인적으로, 저는 제 책이 나올 때를 생각해요. 새 신작이. 책에다 파이데이아 얘기를 좀 많이 쓰고 있거든요. 그렇게 해서 저는 이걸 좀 크게 저 한국의 티에프에이처럼 만들어 보고 싶다, 이런 생각을 해요. 미국의 Teaching of America는 아시겠지만은 거기 교사가 되려면 빈민가에서 무조건 이 년 동안 봉사하는 건데요. 물론 월급을 주긴 하지만 거기 교사가 되려면 하버드대 나온 애들도 경쟁률이 십 대 일인가 돼요. 아시죠? 십 대 일인가 저는 기억은 모르겠어요. 십 퍼센트가 떨어진다고 해야 되나? 좀 경쟁률이 되겠어요. 하버드대, 프린스턴 이런 데 나온 애들이 이 년 동안 빈민가 가서 봉사하려고 그런 경쟁을 하는 문화가 있어요. 그런데 우리나라는 조금 뭐 서울대생들이 뭐 그런 얘기는 아직 못 들어보셨잖아요. 그렇죠. 좀 그런 문화를 좀 만들고 싶어요. 그래서 파이데이가 정말 시작은 미비, 미미하지만 끝은 정말 창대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저는 그런 마음이 있어요. 파이데이 와서 처음에는 이렇게 봉사의 마음으로 참여하시지만 이런 교육을 뭐랄까 한국에서 자신의 어떤 천직으로 알고, 그렇죠? 천직으로 알고 정말 이렇게 봉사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 좀 필요하지 않을까. 그렇게 해서 정말 어떤 파이데이아 뭐 매니저라든지 리더가 돼서 전국을 다니면서 저소층 공부방 개척도 하고 저소층 공부방 소장님들, 아이들 교육 단순히 하는 게 아니라 소장님들, 리더들을 교육하는 사람이 돼서 우리나라 인문학의 어떤 뭐라고 해야 되나, 그것을 좀 첫, 첫, 첫 바라고 하나요? 좀 인터넷 말로 첫 개척자들, 그렇죠. 그렇죠. 나중에 막 그럴 수 있잖아요. 백 년 뒤에 한국, 한국 그, 에, 뭐 이렇게 대중인문학, 봉사인문학의 아버지들, 뭐 어머니들, 그래서 이렇게 딱 기록될 수도 있는 그런 생각을 저는 많이 해봐요. 많이 해보고 좀 열정, 물론 여기 오신 분들은 무조건 큰 열정이시겠지만 더 큰 열정을 가지시고 막 내가 직접 막 애들 교육해보고 이러면서 막 교육과정도 만들어보고 또 소장님들 교육하면서 또 소장님들 위한 교육과정도 만들어보고 이렇게 해서 참 되면 얼마나 좋을까. 나중에 저기 서울 경기도 쪽 근처에 한 일만 평짜리 이렇게 대지를 기부받아서 국가 세금으로 좀 끌어올까 해요. 우리가 커지면 세금을, 세금, 농담입니다. <laughs> 국가 지원도 받고 일반인의 지원도 받고 기업 후원도 받고 이렇게 해서 뭐 그런 인문학 연구센터 같은 것도 세우고 뭐 인문학 대학을 세울 수도 있고, 지금은, 지금 이제 꿈입니다. 아직 구체가 되지 않은 꿈인데 그런 마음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너무 보고 싶었고요. 보고 싶었고 오늘 첫 이 교사 이 어떤 모임, 정식 모임인데, 어, 모르겠어요. 제가 와서 또 너무 어려운 소리만 한 게 아닌가. 또 막 좀 걱정도 되고, 이런 얘기하면 꼭 막 인성 알고 보니 사기꾼이다, 사기치더라, 뭐 만평을 어쩌고 저쩌고 뭐 하, 지금 뭐 했다는 게 아니에요. 또 잘못 알아듣, 아니 너무 대중 상대할 때 너무 힘든 면이 많아요. 제 꿈을 얘기했는데 막 그걸로 사기치더라 막 그러고, 아이고 어쩌라는 거야. <laughs> 뭐 돈 받는 것도 아니야 여러분한테.
음.
그리고 또 이제 저희 사업이 한국의 저소득층 공부방 개척 천 개 협약을 해서 천 곳에서 천 곳의 저소득층 공부방 리더들을 교육해서 심는 그런 것들을 한국에서 꿈꾸고 있고요. 그리고 이 시스템이 대학에 들어가고 중고등학교, 초등학교에 들어가는 공식 학교에 교육부의 교육과정이 하나로 들어가게끔 방과후 활동이라든지 이런 것들, 그런 것도 이제 한국에서 목적을 갖고 있고요. 이렇게. 그래서 저는 밑에서부터 위로 간다라는 목표를 갖고 있어요. 우리가 밑에서 시작해서 결국 이게 커지고 국민적 어떤 합의가 생기면 정부에서 움직이지 않을 수가 없게끔 만들어야겠다라는 그런 거, 시작을 해야 되겠다라는 그거. 그게 뭐 몇 년 후가 될지 십 년 후가 될지 삼십 년 후가 될지는 아무도 모르지만 그게 하나가 있고, 또 두 번째는 제가 지난번에 장 대표님이랑 같이 인도에서 이은옥 선교사님이라고 인도에 오셔가지고 했는데 미팅도 하고 그랬는데, 그분 같은 경우는 어, 그분이 이제 인도에서 인도인 남편 목사님하고 결혼해서 이십오 년째인가 인도에 살고 계세요. 그런데 그 요즘 인도에 가면 옛날에 구십 년대만 해도 이천 년대 초반만 해도 인도에 가면 캘커타 공항 앞에 애, 어린이 거지들 있잖아요. 애기, 애기들 거지들이 이렇게 그냥 그렇게 많았대요. 근데 지금 가면 거의 없거든요. 이분이 그 아이들을 다 빈민 아동을 돌보시는 거예요. 그래서 캘커, 이분 때문에 캘커타 그 공항 근처랑 거지 아동, 구걸하는 아동이 거의 없어졌다라는 평가를 받으시는 분인데, 이분이 그 인도 척박한 곳에서 사시면서 학교를 열네 개를 건축을 하시고 이런 일을 하시고, 또 필리핀 다녀오신 분 계실 거예요. 필리핀 김숙향 선교사님 가장 많이 피는 곳 주인공. 거기도 우리 폴레폴레 학교가 두 개거든요. 분교도 하나 생기고, 지난번 팔월 달에 팬카페 회원, 폴레폴레 회원 삼십여 명이 가서 학교 개소식 했잖아요. 개교식. 그렇죠. 이렇게 학교 두 개 있고, 인도에도 우리 학교 협약식을 맺어가지고 우리 에, 학교도 짓지만 폴레폴레하고 파이데이아 간판을 달 거예요. 그런 학교도 이제 내년에 건축에 들어가지만 이미 있는 열네 개 학교랑 협약을 맺었어요. 필리핀도 맺었고, 캄보디아도 협약을 이성민 선교사님이라고 계신데 거기도 학교가 한 이십 개 정도 되는데 거기도 협약을 맺어, 맺을 예정이고요. 아프리카도 있어요. 한 두 군데. 또 기아대책이랑 협약이 돼서 기아대책 팔십 개국 학교랑도 협약이 또 돼 있고, 그래서 이제 여러분 원하시면 가도 돼요. 인도는 늘 기다리고 있어요. 그 선교사님이 경찰청장하고 굉장히 친하셔가지고 뭐 치안도 문제없고, 학교에 가면 학교에 그 뭐냐, 제가 가봤어요. 학교에 되게 좋은 점이 학교 안에 기숙시설이 있어요. 침대랑. 그래서 거기서 먹고 자고 생활할 수 있어요. 돈 한 푼도 안 들고 비행기 값만. 이번에 선교사님이 인도에서 좀 저가항공 오셨는데 왕복 항공비용 사십오만 원 들었대요. 그 한국에서 좀 그러니까 사십오만 원 좀 심하더라고요. 상하이 가서 또 짐 내리고 어쩌고저쩌고 <laughs> 비행기를 세 번 그러니까 그냥 저는 이렇게 타이 한 번 갔다가 태국 한 번 갔다가 태국에서 갈아타는 한 두 번 정도 하면 저가항공으로 하면 인도 한 번 가는데 뭐 많이 들어요. 한 육십, 칠십, 칠십만 원? 왕복. 정말 잘 맞추면. 그런데도 좀 파이데이에서 단체로 봉사활동하러 가시면 거기서 이렇게 먹고 자는 거 거기서 다 해결해줘요. 근데 아, 나는 뭐 좀 럭셔리해서 하얏트, 하얏트에서 자야 되겠. 그런 사람 하얏트에서 자도 돼요. 뭐 저도 하얏트에서 너무 더워가지고 하얏트에서 잠깐 잤는데 뭐 되게 싸요, 호텔비도요. 그 하룻밤에 뭐 십, 십일만 원이었는데 이틀 자면 하루 공짜. 되게 좋더라고요. 그래서 아니 정말 말도 안 되는 그 모텔 같은데도 하룻밤 자는데 육, 칠만 원인데 누구 거기서 안 자. 이틀 자면 공짜인데. 그렇잖아요. 거기다가 아침에 밥도 다 공짜고 럭셔리 밥도. 그래서 하얏트로 바로 옮겼죠. 근데 그 그렇게 하셔도 되고, 한국 호텔하고는 뭐 비교 수준이 불가니까 그렇게 하셔도 되고, 아니면 어, 저 제 필리핀에 있었을 때는 필리핀 아이 집에서 직접 그 좁은 데 있잖아요. 집이 정말 요만해요. 요만해.
그래서 같이 잤죠. 같이 자면서 이렇게 봉사활동을 해도 되고, 다양한 게 자기 취향에 맞게 하시면 돼요. 네. 내가 뭐 돈이 너무 많으면 뭐 호텔 하나 통째로 전세 내서 저도 좀 초청하시고 다 집어넣고, 그렇죠. 이렇게 하셔도 되고, 렌트카 좀 어, 이렇게 그쵸, 벤츠 같은 거 빌려가지고 이렇게 타고 다녀도 되고. 그러니까 정말 내가 대학생으로 돈이 없다 그러면 저가항공표 미리 미리 끊어놓으면 또 싸거든요. 미리 끊어놓으면 오십만 원에 갈 수도 있을 수도 있어요. 한번 상하이 좀 가면 어때? <laughs> 세 번 갈아타면 어때요? 상하이에서 내려서 짐 빼가지고 막 챙겨들고 막 이십 분 막 달려가지고 또 짐 놓고 타고, 그런 저가항공은 이제 물도 사 먹어야 돼요. 안에서 생수도 <laughs> 사 먹어야 되고 컵라면도 사 먹어야 되고 뜨거운 물도 사 먹어야 되고, 아시죠? 뭐, 예. 이렇게 의자가 뒤로 젖혀지지 않습니다. 구십 도 그래가지고 뭔가 허리 건강에 굉장히 악조건인데, 그게 어쨌든 갈 수 있죠. 젊을 때는. 그렇죠. 가서 캘커타 시내 구경도 해서 뭐 마더 테레사 수녀원도 있고 여러 가지 좋은데 갠지스강도 갈 수 있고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되고, 아니면 내가 뭐 인도 여행을 가고 싶다, 필리핀 여행을 가고 싶다, 놀러 봉사 한 일주일하고 이, 삼 일 이제 그런데 갈 수 있죠. 예를 들면 저도 물어봤어요. 그 봉사활동 다 마치고 바라나시 막 이런데 타지마할 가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한 이틀 정도 갈 수 없을까 그랬더니, 아, 저기 캘커타에서 기차를 타고 가야 되는데 뭐 타지마할인가까지 가는데 기차로 열여덟 시간 걸린대요. 그래서 아, 네. <laughs> 그냥 왔어요. 근데 그런 거. 그래서 저는 꿈이 뭐냐면, 사실 지금 올해 말까지 학교가 저희가 이제 학교 이런 게 한 열두 개가 지어져요. 폴레폴레가 열두 개. 그런데 폴레폴레 회원이 직접 이제 참여해서 짓는 학교는 이제 한 세 개 정도. 그리고 한 아홉 개는 제 사재로 이제 했는데, 벌써 거의 한 지금 뭐 한 팔 개국, 구 개국 정도 이렇게 됐는데, 저는 이제 백 개국 이렇게 해가지고 나중에 진짜 우리 폴레폴레도 그렇고 파이데이아도 그렇고, 내가 파이데이아에서 인문학 교육을 받았는데, 아, 내가 이걸 아프리카 애들에게 논어를 알려주고 싶다. 아프리카 애들에게 플라톤을 알려주고 싶다. 또 뭐 필리핀 톤도 애들에게, 아니면 인도 애들에게, 그쵸? 그러면 내가 이제 가는 거죠. 가서 배낭 메고 인도, 아프리카, 뭐 필리핀 이런 데 가서 한 달씩 살면서, 한 달 동안 사는데 공짜예요. 잠자는 거나 먹는 거 공짜니까 그 살면서 애들에게 한 달 정도 논어를 가르치거나 플라톤 가르치면서 영어로 가르쳐야겠죠. 어. 왜요? 아니, 아니 그 애들이 잘 알아들어요. 영어 대충 해도 다 알아들어요. 그래서 플라톤은 뭐 said 뭐 이렇게 하면서 뭐라고 하겠죠. 뭐. 뭐, 아니, 모르겠네요. 갑자기 머리가 빠졌네. <laughs> 아니, 선교사님 옆에서 다 통역해 줄 거예요.
예, 그런 봉사활동, 어, 이런 것도 할 수 있고, 그래서 저는 정말 그 미래에 멋, 굉장히 멋진 미래를 그리고 있어요. 정말 멋진 미래를 그리고 있는데 그 미래는 다 하나씩 하나씩 이루어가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좀 여러분들 꿈을 좀 크게 가지시고, 크게 가지시고, 아, 단순히 내가 인문학 봉사를 뭐 이렇게 한다 이런 식의 꿈이 아니라 그냥 내가 한국의 미래를 새로, 새로 만드는 사람이고, 그리고 한국을 넘어서 세계의 빈민 아이들에게 인문학을 가르치는, 그들에게 또 새로운 나눔을 가르치고 꿈을 가르치는 그런 어떤 진정한, 어, 리더가 충분히 될 수 있는 그런 어떤 환경을 제가 계속 만들어가고 있으니까요. 그런 거창한 꿈, 뭐 거창하기보다는 누구나 할 수 있는 꿈, 현실적인 꿈인데, 에, 그런 꿈을 갖고 파이데이아 활동에 좀 참여해 주시고 그러면 참 저는 참 감사하겠다. 그렇죠? 그리고 제발 도망 안 갔으면 좋겠다. 교육만 받고 어 아닌 것 같아 이러고 <laughs> 봉사 한번 하고 아 애들 때문에 너무 힘들어 <laughs> 십 년 뒤에 이러고 파이데이아 즐거웠어 이러고 가시는 분들이 너무 많으실까봐 걱정이에요. 쉽지 않은 일이라 정말 쉽지 않은 일이라서 감사하고 또 그렇습니다. 네. 저는 뭐 어줍지 않은 말 여기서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